쓸모 많은 모탕 제작. 고향집에서 사용할 모탕을 한 조 만들었습니다. 우마라고도 불리는 모탕은 치목을 위해 꼭 필요한 작업대가 됩니다. 한옥 목수들이 사용하는 일반적인 크기의 절반이나 3분의 1도 안되는 크기지만 나무가 제법 많이 들어갑니다. 본체는 헛간자리 치목하고 남은 장열을 2등분해서 사용했고, 다리는 사부님 창고에서 오래 묵은 심하게 뒤틀린 각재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지지대는 마당에서 뒹구는 비젖은 짧은 나무들을 자동대패로 밀어서 사용했습니다. 모탕 한 조는 다리가 8개나 필요합니다. 바닥과 수평을 이루도록 약 7도 정도의 각도로 양끝을 절단했습니다. 그런 다음 수평계와 직각자를 이용해서 본체와 다리가 견고하게 물리도록 다리 위쪽 끝부분에 먹선을 그렸습니다. 이 작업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제 먹선을 따라 톱질을 합니다. 엔진톱을 사용하면 쉽고 빠르지만 면이 거칠게 나오는 탓에 스킬과 손톱을 사용했습니다. 본체와 다리를 붙여야 하는데 적당한 길이의 나사못이나 일반 못이 보이지 않습니다. 존경하는 사부님의 장점은 하나도 버리는 것이 없이 잘 모으시는 데 있습니다만, 단점은 모아놓은 것을 잘 챙겨서 어디 보관하시는지 찾기 힘들다는 데 있습니다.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찾아서 본체와 다리를 조립하고 나니 다 되었구나 싶었는데 마땅히 쓸 나무가 보이지 않아 치목장 밖에 뒹구는 비젖고 시커멓게 변색된 각재들을 주어 자동대패로 밀었습니다. 그야말로 환골탈태, 신데렐라의 강림이 따로 없습니다. 위아래로 양다리 사이에 지지대를 두 개씩 모두 8개를 대어주고 마지막으로 다리 아래쪽 지지대와 본체 밑을 연결하는 지지대 두 개씩 모두 4개를 덧대고 나니 듬직한 소형 모탕 한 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본체 개보수, 각종 농막 등 앞으로 할 일이 많은데 요긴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